저 돌이 작년에 무너졌었잖아요, 그죠? 저 돌이 작년에 무너졌었잖아요.
이 훌렁 자빠졌죠.
자빠진 거 어디가, 저 위에가 자빠진 거예요? 저 밑에 자빠진 거예요?
돈이 다 자빠졌어.
아, 저거 지금 또 넘어지기 직전인데 올해 다시 싸야 될 것 같은데?
또 넘어가요.
그죠? 저 올 장마에 넘어갈 것 같아, 저것도. 저 누가 싼지 모르죠, 그죠?
모르지 뭐.
이 동네 사람은 아니잖아, 그죠? 그죠? 자, 안녕하세요, 원주포크맨. 자, 작년에 무너졌던 데인데 작년에 저쪽 가해가 좀 무너졌었거든요. 그런데 올해 와보니까 이쪽도 무너지기 직전인데요. 벌어졌어요. 딱 벌어졌는데 저 벌어진 게 보이실 거예요, 아마. 한번 벌어진 거 보여드릴게요. 여기가 벌어졌어요. 여기가 벌어지고 여기가 벌어졌어요. 위에 올라가 보면은 약간 이쪽으로 누워진 게 보이거든요. 이게 벌어지면서 이쪽 밑에가 배가 튀어나왔어요. 배가 튀어나왔는데, 아, 불안하죠? 이건 저 위에도 불안하고 밑에 무너지면은 여기 수로가 막히고, 지금 이거의 원인은 안에 보니까 제가 저 안에 구멍을 보니까 골재가 안 들어갔어요. 골재 안 들어가고, 아, 밑에 하중을 보면 이 벽면이잖아요. 이 만약에 벽면에다가 이렇게 위에다가 돌을 싼다면은 분명히 이건 하나 정도 묻힌 거 같은데 안에 더 묻혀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경사진 곳에다가 하나 묻어봐야 그 하중을 받지 못해요. 그러니까 밀어내는 거를 그 흙이 막아주지 못한단 말이에요. 말하자면 이 수로 밑에까지 내려가야 된다고. 수로까지 차라리 터파기를 해서 수로는 더 이상 밀리지 않으니까 거기까지는 파고서 묻었어야 되는데, 분명히 이거 한 반 개 정도 묻혔을 것 같아요. 반 개 정도. 만약에 안에가 생땅이었으면 괜찮았겠죠, 그죠? 아, 근데 생땅이 아니고 문제는 기초 문제. 여기는 딱 문제가 기초 문제하고, 기초만 튼튼해도 좀 괜찮을 뻔했는데 기초가 약했고, 그 다음에 저 낮은 데는 괜찮아요. 근데 이 정도 높이면은 안에 골재를 채웠어야 돼. 골재를 채웠어야 되는데 안에 제가 구멍을 보니까 골재가 안 들어있네요. 그래서 이 어르신한테 물어보니까 작년에도 저쪽 끝에가 무너졌었는데 올해 이거를 다시 헐어서 다시 쌓아야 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동네 분이나 주위 분들이 얘기하는데, 그럴 거면은 아예 최초에 이거 다시 싸잖아요. 그러면 돈은 두 배로 들어간다는 점이에요. 최초 싸는 게 500이다. 그러면 나중에, 아, 돌값은 안 들어갔네. 안 들어가겠네. 다시 헐어서 싼다. 그럼 장비대가 뭐 싸는 거가 만약에 이게 장비대가 5개 들어갔다. 그러면 헐어서 다시 싼다?
조금 더 들어간다 보면 되겠죠. 아무래도 다시 흙을 다 제껴야 되고, 돌을 다 분리하고, 이왕 쌀 거 이제 제대로 골재 집어넣고, 이거 밑에 좀 터파기를 좀 깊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깊게 해서 아예 저 수로보다 좀 낮게, 무조건 수로보다 낮아야 될 것 같아요. 아예 똑같든가 낮든가 둘 중 하나로 해가지고 좀 밀린단 말이에요. 생땅이면 좀 모를까. 토사 밀리는 거죠. 아무래도 그래서 싹 밑에가 이 돌무게, 저 토압을 못 이기는 거죠. 밀어내는 힘을 못 이기다 보니까 이렇게 배가 벌어졌습니다. 이거 겨울에 재공사를 했어야 되는데, 올해 제가 보기에는 올해 이거 내비둘 것 같아요. 내비뒀다가 내년에나 이 스타일이 또 무너져야지 하는 스타일인데, 이거 지금 무너지기 전에 하는 게 확실히 좀 낫죠. 무너질 것 같다면 아예 무너지기 전에 싹 제껴가지고 하면 좀 나을 것 같은데, 뭐 무너졌다 그러면 여기 남의 논에 피해가 가잖아요. 수로도 망가지고 묻히고, 갑자기 여름철에 장마철에 무너졌다 그러면 수로는 꼭 있어야 되거든요. 막혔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피해 보상이 좀 되지 않을까 그런 좀 생각이 되는데, 요런 거를 좀 자꾸 찍어서 올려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야지만 요런 영상이 많지가 않잖아요. 요런 영상을 좀 보시고, 요런 돌을 싸신다면은 그래도 기본은 지켜주자. 기초. 이런 높은 거는 골재. 그리고 그런 것도 있어요. 땅 주인이, 이건 괜찮아, 그냥 해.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영상에 골재 안 집어넣은 거 맞는데, 대부분 땅 주인들이 아유 그냥 골재 없이 그냥 해. 그런데 그거는 굴삭기 기사가 판단해 가지고 여기는 완전 깡마사에다 기초가 튼튼하다, 그럼 골재 안 넣어도 돼요. 그리고 기초가 밑에 튼튼하다 그러면 깊게 안 박아도 괜찮아요. 근데 그걸 판단했을 때 여기는 논이잖아요. 논이잖아, 논. 주변에 논이고, 이게 분명히 여기는 생땅이 아니에요. 여기는 다 매립땅이지 생땅이 아니란 말이에요. 그래서 제가 이 지역 사람이다 보니까 대충 아니까 요거는, 근데 제가 저희 집 앞이거든요. 여기가 저희 집 앞인데, 여기는 다 동네 사람 쓰면은 좀 낫을 걸. 그런 좀 아쉬움이 있어요. 동네 사람이 아무래도 이 맨날 보고 지나가는 건데 무너지게 싸겠어요? 확실히 동네 사람 뭐 AS도 가능할 거고, 우리 동네 사람이 쌌으면 이렇게까지 안 싸요. 나중에 무너질 걸 생각하면 어떻게 싸요, 이렇게. 이 맨날 보는 거고, 이 동네 소문 다 날 텐데. 좀 웬만하면은 지역 장비를 좀 쓰시고, 그리고 지역 장비 소문 들어보면 알잖아. 저 장비가 좀 돌을 지키려고 그랬는데 뭐 이 동네 돌 좀 싸나 이래 물어보면 다 얘기 나와요. 뭐 <laughs> 저 사람 싼 거 하자가 없다. 그리고 이건 누가 쌌는지 모르겠지만 하자가 있다 그러면 소문 다 나요. 근데 이거 외지 사람인데, 제가 제 동네인데 맨날 지나면서 봤거든요. 이거 외집 분들이 쌌는데 모르죠. 요 지금 땅 주인한테 물어봐야 알겠지만, 어떻게 하자보수를 해주는 건지, 땅 주인이 뭐 시켰으면은 요즘 대부분 하자보수라는 거는 거의 맡아서 해가지고 좀 뭐 계약서를 쓰지 않는 이상은 거의 못 받게 되는 거죠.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땅 주인들도 기본을 아셨으면 좋겠어. 그냥 싸게 싸게 골재 갖다 달라면 골재 아유 그냥 해, 그러지 마시고, 이렇게 나중에 뜯어 다시 하면 돈 두 배로 들어가잖아요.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동네 항상 제가 얘기하는 거 그거야. 지금 저기는 제가 쌌거든요. 저기가 저거는 이제 막돌 갖다 제가 싼 거고, 저쪽은 이제 발파석 깬 돌로 싼 거고. 확실히 이 동네 제가 싼 거는 저것도 이제 골재 안 집어넣었죠. 저기는 좀 아무래도 좀 높이도 낮고, 그 다음에 밑에가 밭이에요. 좀 넓어요. 그때 기초가 하나가 묻혔단 말이에요. 그런 식으로 쌌기 때문에 뭐 돌은 뭐 못생겨도 지금 거의 7, 8년째 잘 견디고 있습니다. 확실히 동네 사람 싸면은 무너졌다 그러면 그거 쪽팔려서라도 가서 공짜로 해주겠네. 요런 거 좀 아쉬운 게 있는데, 제가 아내를 봤어요. 아내를 보니까 그리고 보면 골재 하나도 없어. 그냥 지금 흙이 다 빠져나가 가지고 안에가 텅텅 비어 있어요. 이렇게 이 비어 있으면 당연히 내려앉죠. 안에 아무것도 없는데 왜 이게 골재를 안 깔았을까? 이렇게 높게 쌀 거면 좀 골재를 집어넣고. 그리고 문제는 제가 보니까 기초가 문제예요. 기초가 분명히 하나 정도 묻혀 있어. 묻혀 있는데 이 정도면은 이분들도 하나 묻혔으면 괜찮겠지 했는데 벽면이잖아요. 이 벽면을 생각하시면 안 돼. 그럼 묻혀 있어봐 저 수로보다는 높단 말이에요. 저게 밀린단 말이에요. 이 하중을 못 이긴단 말이에요. 그래서 요쪽 면은 그래도 좀 괜찮아요. 요쪽 면은 그래도, 그리고 좀 눕혀 싸세요. 이렇게 완전 직각으로 싸시면 어떡합니까? 여기 보면 완전 배가 앞으로 툭 튀어나왔어요. 그냥 원래 정상이면은 이렇게 눕혀야 되는, 누워야 되는데 여기를 보면 <laughs> 완전 배가 툭 튀어나왔죠. 이거 올 장마철에 무너지는 거 제가 영상 다시 한번 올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, 오늘 결론, 기본만 하자. 기본만. FM들은 못하더라도. 자, 저 중간에 밀린 쪽 위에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올라가 보면 분명히 빵꾸가 나 있을 거예요. 아마 약간 밀린 흔적이 있을 거예요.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빵꾸가 나 있죠. 이렇게 이게 이렇게 빵꾸 나서 밀어낸다는 얘기예요. 이제 흙이 쓸려서 내려온다는 얘기인데, 자, 이렇게 낮게 싸는 건 괜찮아요. 낮게 뭐 1m 50, 묻히는 것까지 2m, 1m 50 이렇게 낮게 싸는 거야. 이제 보면 뭔지 모르게 안정감이 있어. 여기는 딱 보면 반 정도 묻혀 있어요. 반 정도 묻혀 있고, 근데 옆에서 보더라도 좀 안정감 있잖아요. 안정감 있고, 너무 세워 싸긴 했지만 이래도 안정감이 있단 말이에요, 여기는. 근데 저 밑에는 어때요? 골재를 안 집어넣어도 이렇게 밑에 반 정도 묻혀 있고, 여기는 또 밑에 밭이잖아요. 밭이고 또 수평이고 평지고.
이렇게 이런 곳은 이렇게 막 쌓아도 상관없는데 저 높은 데는 좀 정상적으로 쌓자고요. 정상적으로. 이렇게 높은 곳은 밑에가 문제예요. 밑에 지반이 문제다 보니까 저 무너진 부위가 저 중간쯤인데 지금 중간쯤에 배가 불렀는데 저기가 밑에가 문제예요. 밑에가 경사지 매립 땅에다가 하나 묻혀봐야 그거를 견디지 못하는 거죠. 아무래도 저긴 두 개 정도 묻혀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골재 문제는 아니에요. 이건 골재 문제보다는 기초 문제고 골재도 안 들어가긴 했지만 기초만 튼튼해도 이런 돌은 그래도 견디는데 아무래도 좀 아쉽네요. 기본 기초, 그 다음에 골재, 요 두 가지만 높은 곳은 꼭 이거 지켜줬으면 좋겠습니다. 이런 무너지고 나면은 뭔 꼴입니까? 아무래도 오늘 영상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